세븐나이츠 리버스 이번 영상은 영 점 오 주년 기념 오프라인 페스티벌 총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직접 현장에 갔다 왔는데요. 현장에서 공개한 업데이트 내용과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향후 계획까지 인게임 요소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굉장히 좀 굵직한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번이랑 추후 업데이트 요약부터 우선 프로그램이 여러가지 있었죠. 사전 프로그램, 메인 프로그램, 메인 프로그램 일 부, 이 부, 삼 부로 해서 현장에서 즐길 수 있었던 어트랙션 존, 그리고 사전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있었고, 메인 프로그램 일 부 같은 경우는 인게임 요소는 아니고 뭐 현장에서 즐길 수 있는 역시, 그리고 메인 프로그램 이 부가 게임 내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편의성 개선입니다. 말풍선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자, 노란색 말풍선 같은 경우 다음 패치 때 바로 적용이 되고요. 회색은 이제 추후 예정인데 하나씩 보면 펫 부하 최대 개수 증가, 부스터 모드 추가, 결투 연습 모드, 장비 초기화, 강화 유아이, 공성전 소탕, 길드 편의성 강화 일 차. 이 중에서 몇 가지들은 이미 뭐 얘기를 했었던 거고, 그 밖에도 사실 여기 안 적힌 편의성 개선이 좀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더 고민하고 추후 개발자를 통해서 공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부스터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에 횟수를 늘려서 열쇠를 많이 사용을 하고 그에 맞게 보상을 받는 거죠. 뭐 두 배, 세 배 이렇게 해서 특히나 강림원정대라든지 이런 곳에서 열쇠가 쌓이고 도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한 번에 돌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할 것 같고, 뭐, 뭐 도감 기능 강화도 있고, 뭐 성장 요소의 개선이라든지 여러가지 유아이 개선, 편의성 자체가 이제 업데이트에서 좀 우선순위가 높은 것 같긴 합니다. 뭐 이런 부분들도 먼저 얘기한 거 보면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신규 컨텐츠 삼 종 추가입니다. 이건 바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추후 예정인데 세 가지가 있는데요. 실시간 결투장, 돌발 레이드, 미니게임인데 여기 있는 게 다가 아니라 주요 컨텐츠 위주로만 일단 가져온 거라고 하고, 하나씩 알아보면 실시간 결투장, 오토가 아닌 실제로 실시간으로 다른 유저와 피브이피 하는 컨텐츠거든요. 세나원에 있었던 거기 때문에 아시는 분도 아실 거고, 또 실결이 나온다 또 이런 얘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전에 세나원의 실결이랑은 조금은 바뀌어서 나올 예정입니다. 이전 실시간 결투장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하나를 이제 밴하고 하나를 픽하고 밴하고 픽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세나 리버스에서는 덱 세 가지를 우선 구성을 하고 해당 덱들 중에 한 덱 전체를 적군의 덱이죠. 그거를 밴하는 이러한 시스템으로 나오고, 그럼 이제 두 가지가 남잖아요. 두 가지 덱 중에 하고 싶은 덱을 우리가 선택해서 전투를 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두 손으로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있죠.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세나원 초창기 시절에 실시간 결투장을 또 했었고, 지금 제 유튜브에도 영상이 좀 있는데, 전작에서는 밴 픽 자체가 시간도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그리고 뭐 루디 밴이라든지 트루드 밴이라든지 칼 밴이라든지 이런 핵심 캐릭터의 밴이 들어가면 덱 자체가 안 굴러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확실히 팀 밴이 훨씬 더 좋아 보이고 좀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오프라인 세나 대회, 일단 추후에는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 중인 것 같습니다. e스포츠화해서 뭐 대회도 만들어서 꾸준하게 하는, 아, 이러면 너무 좋죠 사실. 근데 밸런스가 진짜 중요할 것 같고 또 해당 컨텐츠가 진짜 잘 나와야 할 수가 있거든요. 방송 쪽으로 봤을 때도 사실 실시간 결투장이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라서 좀 가장 기대가 되긴 합니다. 두 번째는 돌발 레이드. 이전에 세나 원에 있던 뭐 기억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모험을 돌다가 갑자기 용이 튀어나오면서 뭐 친구들 길드원과 함께 잡았던 이런 레이드가 있는데 이때 파멸의 눈동자였죠. 이걸 이제 세나리에서 구현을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혼자가 아니라 이제 같이 레이드를 진행하면서 메리트 있는 보상으로 컨텐츠를 하고 클리어할 수 있고, 뭐 여기서 망각의 정수 확정 드랍이라든지 뭐 사 옵션 확정 장비 드랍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일단 기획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일단 뭐 같이 할 수 있는 거, 뭐 실시간 결투장은 피브이피이긴 하지만 레이드는 또 협동해서 하는 거니까 사실 이런 것들은 진짜 좋긴 하죠. 세 번째는 미니게임 추가인데 이제 뭐 일 일 레이드 숙제라든지 쫄작하면서 짜투리 시간이 좀 있잖아요. 게임을 끄기에는 좀 애매하고 그때 할 수 있는 게임으로 뭐 같은 그림 찾기라든지 인형 뽑기라든지를 통해서 이제 간단한 보상들도 획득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또 플레이 타임이 또 늘어나기도 하겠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추후에는 다른 미니게임들도 추가 예정이고 아마 로테이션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같은 그림 찾기는 나혼렙에 있었던 거고, 인형 뽑기는 세나투 로딩 화면에 있던 거죠. 할만한 미니게임도 굉장히 많으니까. 다음 세 번째는 코스튬 추가입니다. 신규 코스튬이 나오는데 크리스마스 테마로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번 업데이트로 추가될 예정일 것 같고, 관련 캐릭터는 아리엘, 오를리, 아킬라로 총 삼 종이 나옵니다. 그 밖에 신규 코스튬 이제 대결 시리즈라는 게 나오는데 일 대일 대결 느낌으로 아마 주기적으로 낼 것으로 보이고요. 주인공들은 이제 스파이크 제이브로 시작을 하고 이제 나중에 또 다른 캐릭터에서 두 명씩 두 명씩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추가로 크리스마스 로비도 이제 바뀌고요. 이전에 할로윈 테마가 굉장히 또 좋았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도 브금과 함께 이렇게 나올 것 같고, 뭐 이런 부분들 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추가로 테오 전설 코스튬 반제 원령이 이제 복각을 합니다. 복각 시기 같은 경우 일월 일일에 바로 나올 예정이고요. 목요일. 연희 전설 코스튬처럼 테오 같은 경우도 프로필이라든지 초상화 보상은 삭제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미 뽑은 유저분들은 루비로 환급까지도 해준다고 합니다. 코스튬 뽑기 확실히 좀 비싸긴 하지만 뭐 좀 쓸데없는 보상들은 사라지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신규 메인 시나리오 추가입니다. 아이사 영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전란의 아이사, 여기에서 손오공 여포 이미지도 보이시죠? 핵심 캐릭터들이 있고 그 밖에 다른 캐릭터도 많거든요. 시나리오 나오면 당연히 영지 나올 거고, 신규 메인 월드 맵에 해당 영지부터는 이제 모험 쫄작의 펫알도 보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전설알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확률이 좀 낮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김정인 피디님이 중간에 높은 영지에서 쫄작을 할 때 전설 드랍 확률이 확실히 높다고 하고 그렇게 도는 거를 추천한다, 이런 코멘트가 있었거든요. 확실히 그렇긴 하죠. 근데 워낙 또 확률이 낮다 보니까 전설 반지 같은 경우. 그리고 추후 시나리오 얘기도 있었는데요. 이건 정말 나중이긴 한데 현재 시나리오가 이제 액트 포까지 이제 아이사가 열리면 나오고, 이제 액트 파이브가 여러가지 배경 쪽으로 좀 고민을 해봤는데 컨셉을 한국으로 잡았다고 합니다. 세나 리버스만의 오리지널 스토리로 추가 예정이고 아마 오리지널 캐릭터들 출시가 되겠죠. 어, 한국 느낌의 약간 사왕이라든지 뭐 테오, 카일 뭐 전우치 얘기도 있었고, 역시 뭐 갓쓴 캐릭터 있죠. 굉장히 강력하게 나올 예정이라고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한국 캐릭이라고 하면 예전에 좀 기억나는 게 아랑이라고 있었는데 숨은 강자들이었나요? 뭐 그거랑은 다른 얘기겠죠. 자, 다섯 번째 신규 영웅 추가입니다. 손오공, 밀리아, 겔리두스 세 가지가 공개가 됐습니다. 세 캐릭 모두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패치에 나올 예정이고요. 손오공은 픽업 이미 기사가 나왔었죠. 그리고 겔리두스도 예상했는데 와, 밀리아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총 세 명 픽업을 다 하는 건 아니고, 손오공 같은 경우 방대 쪽 딜러로 추가 예정이고 새로운 스타일로 나올 예정이라 하거든요. 그리고 손오공의 또 아이덴티티 하면 또 분신이 있죠. 이런 부분들도 구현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사실 분신 같은 경우는 버그가 좀 많아서 뭐 공격할 때 분신이 나온다든지 뭐 죽었을 때 잠깐 분신이 나온다든지 이런 식이 아닐까 예상이 되긴 하는데, 방대 캐릭이라 조금 에, 뭐 그래도 기대가 되고, 겔리두스 밀리아 같은 경우에는 일단 포지션이라든지 사용처는 모르는데 새로운 효과들을 가지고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타 구세나처럼 뭐 영멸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근데 얘네들은 기존 구세나랑 다르게 또 메인 딜러 역할도 가능했었기 때문에 좀 더 기대가 되긴 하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손오공 일 종과 신규 구세나 소환권 한 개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뭐 운이 좋다면 겔리 혹은 밀리아 바로 획득하고 시작할 수도 있겠죠. 제가 손오공이나 겔리두스 같은 경우 이전 영상에서 뭐 Easter egg라든지 뭐 떡밥 이런 거에서 뭐 캐릭터의 스킬이라든지 뭐 영상 이런 걸 좀 다뤘는데 밀리아는 없었잖아요. 밀리아에 대해서 모르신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밀리아 세나 원 때 이렇게 생겼었고요. 일단 포지션은 만능형이었습니다. 뭐 일본 세나에서는 마법형이긴 했는데 이전에 한번 보여드린 영상에서 겔리두스랑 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자, 관련 프로필이고요. 어, 이 영상이었죠. 세나원 당시에도 이제 겔리두스 밀리아 동시에 또 등장을 했는데, 자, 관련 일러스트 또 굉장히 이쁘긴 하죠. 밀리아 관련 스킬인데 참고 정도만 하시고 아마 좀 많이 다를 것 같거든요. 세나원 당시에는 피브이용이었습니다. 피브이에서 메인 딜러 역할을 했었는데 마법력 증가라든지 자신 스킬 쿨 타임 초기화라든지 치명타 적용이라든지 상태상 저항이라든지 이런 거 있었고, 신화각성 기준으로 액티브 같은 경우 적군 전체 공격하고 관통 피해, 피해가 좋을수록 데미지 증가, 이것 때문에 피브이에서 이제 보스가 한 명일 때 데미지가 진짜 셌거든요. 거기에 흡혈, 전체를 역시 공격을 하고 각성 스킬 초기화, 각성 스킬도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고요. 방어무시 피해까지. 관련 스킬 영상 있거든요. 요거 보시죠.
이제 끝을 내볼까요? 사라지세요. 진정한 힘을 보여드리지요.
손오공 겔리두스는 어느 정도 좀 예측이 되는데 밀리아는 어, 세나리에서는 이게 피브이용 딜러로 나올지 어떻게 나올지 진짜 뭐 예측이 안 되긴 해요. 근데 뭐 엄청 인기는 많을 것 같고요. 역시 이쁘니까. 그리고 추가되는 신규 영웅의 브란즈 브란셀과 팔라누스입니다. 일단 팔라누스 같은 경우 다크나이츠의 수장이고요. 또 엄청 강력하고 부부는 또 쌍둥이 또 같이 공격을 하는데 이번에 바로 나오는 건 아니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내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미 뭐 유출된 자료에서 사실 부부 팔라누스 언급이 있었기 때문에 뭐 나오는 건 좀 기정사실이긴 했는데 뭐 이미지도 이렇게 나오니까 확실히 조금 더 기대가 되긴 하죠. 이렇게 되면 이제 다크나이츠도 전부 다 모이는 거고 이제 한 명이 안 보이는데 이제 한 명은 아래쪽에 있어요. 다크나이츠 완전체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섯 번째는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콜라보 얘기 나온 지가 사실 뭐 엄청 오래됐는데 드디어 삼월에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뭐 아직도 좀 많이 남긴 했고 진짜 어디랑 해서 이렇게 뜸을 들이는지 모르겠는데 기대가 더 커지고 있거든요. 이거 진짜 대형 아이피랑 해야 되는 것 같은데 현장에서 힌트는 없냐라고 일단 질문을 했는데 일단 뭐 콜라보 계약 때문에 공개는 좀 힘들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뭐 아무튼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삼월이라고 하면 이제 오월이 일 주년인데 일 주년 전에 이렇게 또 유저도 좀 모으고 일 주년에 한번 또 터트리고 그런 식의 좀 흐름이 될 것 같긴 해요. 자, 일곱 번째는 아 나옵니다. 각성 시스템. 현장에서 각성에 대해서 최초 공개를 했고요. 당연히 지금 바로 나오는 건 아니고 오월 십오일 일 주년이거든요. 이거를 목표로 일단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각성이 나오는 건 뭐 기정사실이었고 언제 나오냐 이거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 주년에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예측을 좀 하고 있었고 뭐 많은 언급을 했었거든요. 아마 늦어도 유월 삼십일 상반기 내로는 무조건 나오도록 기획 중에 있다고 하니까 진짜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각성이 나온다고 해서 뭐 망하는 거 아니고요. 뭐 따라가기 어려운 거 아니고 각, 각성 캐릭터 자체가 진짜 재미 요소거든요. 또 엄청 인기도 많았고, 그리고 첫 번째 각성 예정 캐릭터는 아 델론즈입니다. 예, 드디어 이제 세나를 버리고 다크나이츠로 갈아타는데 세나 원에서도 사실 첫 각성이 델론즈였거든요. 또 개인적으로도 제 유튜브에서 이전에 또 가장 핵심 역할을 했던 영웅인데 근본 중에 개초 근본입니다. 또 무빙에도 최애기도 하고 원래 낫을 들고 싸우는데 이제 변신했을 때 쌍칼을 들고 싸우는, 변신했을 때 능력도 엄청났고요. 일 대 오도 가능했고 와 델론즈는 진짜 정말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 이 시절을 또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로 실베스타까지도 각성 예정입니다. 내가 왔다 하면서 무기 찍으면서 나가면서 궁극기 쓰는 거 아시죠? 이 같은 경우 궁극기를 무한으로 사용했었기 때문에 스킬에 뭐 딜로스도 없었고 범용성도 굉장히 좋았고 또 흡혈로 유지력도 좋았고 그러한 실베스타로 좀 다시 태어나지 않을까 야 생각을 해봐요. 델론즈는 이제 공덱에 쓰였고 실베스타는 마덱에 쓰였거든요. 진짜로 기대가 되긴 합니다. 추가로 캐릭터 디자인 관련해서 어떤 캐릭은 육성으로 세나리에 나오고 어떤 캐릭은 신화각성 이미지로 육성으로 나오고 왜 이렇게 나오는 건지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답변하는 거죠. 그 이유 같은 경우 원작에서 많이 다루고 사용했던 익숙했던 이미지를 채택해서 만들었다, 이런 이유거든요. 사실 뭐 육성 트루드, 각성 트루드의 이미지를 아는 분들도 많이 없고 진짜 어색하기도 해서 신화각성은 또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고 있어서 저는 이게 맞다고 보거든요. 어, 당연히 익숙함으로 나오는 게 맞고, 근데 신화각성 이미지를 먼저 쓰고 만약에 트루드가 각성을 하면 어떻게 되냐 했을 때는 더 좋은 이미지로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디자인에 대해서 좀 고민이 될 때는 유저 투표도 진행을 해서 만들 예정이라고 하고, 콜트 같은 경우에도 투표를 해서 디안이 채택이 돼서 이제 디안으로 나왔었죠. 헬레니아도 원래 방패 두 개가 아니라 이제 건방패도 있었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인게임 업데이트 관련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사실 앞서 얘기했듯이 그 밖에 현장에서 여러가지 뭐 이벤트라든지 보상 룰렛 굉장히 많이 돌렸죠. 그리고 성우분들의 토크, 코스프레쇼, 세나 오에스티 라이브, 그리고 우리 대호님의 마무리 멘트까지 진짜 굉장히 풍성했고 민심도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공식 방송 채팅에서도 분위기 진짜 너무너무 좋았고 거의 뭐 역대급 방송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좋았는데 현장 굿즈도 굉장히 많이 팔았는데 전부 다 매진이 됐고요. 뭐 한정판 인게임 초상화라든지 테두리 이런 것도 줬고 전액을 또 기부도 한다고 했었기 때문에 최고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개발자분들이 좀 울컥하시기도 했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진짜 눈물이 날 뻔했거든요. 여러가지도 이슈도 많고 그랬는데 이제 내년 상반기 일 주년까지는 이런 계획대로 쭉쭉 달리면서 소통도 잘하면서 게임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페스티벌 이렇게 정리해 주실 것 같고요. 현장에서 갔다 오다 보니까 조금 늦었는데 영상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is lay here next to you.